할렐루야. 성가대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교수가 지방에 강의를 갔을 때 어떤 학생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수님이 학비를 도와주셔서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수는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학생을 본 적도 없고 이 학생에게 학비를 지원해 준 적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가 물어보니까 이 교수님의 제자가 의사가 돼서는 그 의사인 제자가 그 학생에게 학비를 지원해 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교수님의 제자가 학생에게 이런 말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내가 학생일 때 나의 선생님이 나에게 학비를 지원해 주지 않았다면 내가 의사가 될 수 없었고, 그렇다면 내가 당신에게도 이렇게 학비를 지원해 줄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에게 학비를 지원해 준 건 내가 아니라 나를 도와주었던 선생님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들은 그 교수는 과거 자신이 어릴 때 자신을 도왔던 모우리라고 하는 선교사를 떠올렸습니다. 그 모우리 선교사가 자신을 도왔던 것, 그것이 이제 자신이 자신의 제자를 돕는 것으로 이어졌고 그 제자가 또 자신의 제자를 돕는 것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로 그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것은 사라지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를 살게 합니다라는 것입니다. 백 세가 넘어도 여전히 활동하고 있는 김영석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하나님 그리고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가치가 있다면 그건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한 단어지만 그러나 원어적으로는 다른 단어가 사용된 걸 보게 됩니다. 크게 두 가지로 하나는 필레오라는 단어와 하나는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는 조건적인 사랑을 말하고 친구의 우정을 말합니다. 그에 비해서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말하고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사용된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가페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그때 사용된 단어는 필레오라는 단어입니다. 즉 예수님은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베드로는 그저 조건적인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 이건 우리의 모습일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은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하고 부-, 부패한 인간 사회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세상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정확히는 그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불완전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우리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구 절에 이렇게 표현됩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명절이 되면 우리는 어, 부모님이 계신 고향을 찾아갑니다. 평소보다 훨씬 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가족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신 이유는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사랑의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방법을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절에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길을 내시는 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땅에 떨어지는 한 알의 밀알로 비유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씨앗도 가만히 있는데 스스로 열매 맺는 씨앗은 없습니다. 이 씨앗이 열매로 바뀌려고 하면 반드시 땅에 떨어져 땅에 심겨져야 되고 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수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수많은 구원의 은혜와 열매를 거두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민종이라고 하는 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이 목사님은 브라질의 이민 간 교민들에게 목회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래서 어, 그곳으로 와달라고 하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이 목사님은 간에 병이 있어서 고민했고 망설였습니다. 그러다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간 고쳐주시면 제가 브라질로 가서 이민 목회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목사님은 브라질로 이민 목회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간을 고쳐주셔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상파울로에서 동양 선교교회라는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 건축을 위해서 땅을 마련하고 그리고 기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교회 건축 공사가 진행되는 중에 이 목사님은 그 간 질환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목사님의 동생이 이 목사님에게 질문합니다. 형은 여기 왜 왔소? 그럴 때 그 목사님이 이런 대답했습니다. 죽으러 왔지. 동생이 다시 질문합니다. 아니, 왜 여기에 와서 죽습니까? 그럴 때 그 목사님 대답합니다. 여기가 땅 끝이니까. 동생이 마지막으로 질문합니다. 그래서 얻은 게 뭡니까? 그럴 때 그 목사님이 이런 대답했습니다. 사랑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은 브라질에 간 지 이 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목사님이 시작했던 그 동양 선교교회는 브라질에서 가장 크고 영향력 있는 교회로 지금껏 세워져 있습니다. 한 영혼이 심겨질 때 사랑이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면 바울과 에베소 교인들이 서로 이별할 때 크게 울며 또 입맞추며 헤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뜨겁게 사랑하며 목회했고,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럴 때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 너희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땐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했습니다. 십자가만 봐도 눈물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 뜨거운 사랑이 식어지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서 첫사랑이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사랑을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는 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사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잃어버린 이 첫사랑 어떻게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심겨질 때 그때 그 사랑을 더욱 깊이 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예배 순서 가운데 영상 간증이라는 순서가 생겼습니다. 저도 매주일 그 영상 간증을 들으면서 큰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 영상 간증 시간에 제일 은혜가 되는 분은 그것을 간증하는 분입니다. 간증문을 쓰고 정리하고 그것을 나누면서 나에게 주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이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 이유가 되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입니다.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는 말씀이 십 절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랑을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실히 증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의 의미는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시작돼서 우리에게 전해졌고, 그리고 놀라운 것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님 사랑을 표현할 때 내리사랑이라고 표현합니다. 자녀가 때로는 부모를 사랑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사랑의 시작은 부모님이고, 자녀로서는 그 부모의 사랑을 다 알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릴 때 아이들을 데리고 스키장을 겨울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스키, 스키를 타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올 때 저희 둘째가 문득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도 커서 어른이 되면 아이들 데리고 스키장에 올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질문했습니다. 아니, 아이들만 데리고 올 거야? 엄마 아빠는 안 데리고 와? 그랬더니 놀랍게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렇지, 사랑의 시작은 부모에게서 시작되는 것이고 자녀는 그 사랑을 알기 어렵지라는 것입니다. 이건 부모와 자녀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받을 만하지 못하고 그 사랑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그 사랑을 우리에게 시작하시고 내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 식사를 하실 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원래 식사 전에 손과 발을 씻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식사 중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 그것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저는 우리 교회에서 말씀 전하신 적이 있는 최우 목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목사님 서재를 방문했는데 그 목사님 서재 테이블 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조각이 하나 이렇게 놓여 있었습니다. 제가 그 조각을 보면서 문득 예수님을 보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웃옷을 벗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계셨습니다. 물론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 정확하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서 그 말씀대로 그 조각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웃옷을 벗고 있는 그 예수님의 등을 보는데, 아, 저 등이 곧 십자가에 달리실 모습이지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제 마음에 그 십자가의 사랑이 더 깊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씻겨주신 제자들의 발, 그 발은 어떤 발입니까? 베드로의 발은 이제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가는 발입니다. 가룟 유다의 발은 누구에게 예수님 팔아먹을까 쫓아다녔던 그런 배신자의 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고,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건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그것을 통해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가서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도망, 자신에게서 도망갔던 제자들, 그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물고기 잡은 그 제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제자들을 위해서 숯불을 피우고 그 숯불에 떡과 생선을 굽고 제자들과 함께 아침을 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끝까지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사랑을 경험한 제자들은 끝까지 자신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을, 저, 전, 주님을 전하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유명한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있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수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때, 그런데 그의 아들이었던 프랭클린 그레이엄은 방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십 대 초반이 될 때까지 방황하며 히피족으로 살고 또 오토바이를 몰고 다니면서 사람들이 방황하고 타락했다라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경험했습니다. 한 번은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자신의 서재에서 교계의 지도자들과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 프랭클린 그레이엄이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머리를 몇 날 며칠 감지 않아서 더러워진 머리로 톡수염은 길게 기르고 그리고 다 찢어진 가죽 잠바를 입고 오토바이를 타고 왔습니다. 아버지에게 돈 받으러 온 것입니다. 갑자기 그 서재에 들어왔을 때 주변에 있던 목사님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모두가 프랭클린 목사님을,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쳐다봤습니다. 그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자신의 아들을 보고 화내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따뜻하게 안아주며 웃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한 것입니다. 후에 프랭클린 그레함은 목회자가 되고 지금은 돌아가신 빌리 그레함 목사님 뒤를 이어서 그 복음 재단을 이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한 사람을 의미 있는 삶으로 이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실 때 어때까지, 언제까지 사랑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라고 약속합니다. 이 약속의 의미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받고 있기에 포기하지 않고, 그 사랑을 받고 있기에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명을 주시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은 십일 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받은 사랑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사랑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로마서 십삼 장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율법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별개가 아니고 하나인 이유는 사랑이 있을 때 율법이 완전해지기 때문에, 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명의 가장 중요한 것은 십 계명입니다. 십 계명 첫째 번째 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계명에서 시작해서 열 번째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라는 계명으로 이어집니다. 이 계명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고 오 절부터 다섯 번째에서부터 열 번째까지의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사랑할 때 그 십 계명이 온전해지는 것처럼 우리가 사랑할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온전해진다라는 것입니다. 한 의사가 정신분석 전문의로 살다가 마흔세 살의 나이에 갑자기 몸이 굳어지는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갑자기 들이닥친 불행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사람들이 미웠고 세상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직 죽은 게 아니다. 누워 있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다. 그는 다시 일어나서 글을 쓰게 됩니다. 이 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를 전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소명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 쓴 책이, 책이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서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는 저의 손을 꼭 잡아주면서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말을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내가 사랑한다 라고 말해줄 수 있다면 비로소 제 삶이 완성되는 순간일 겁니다 라는 것입니다. 정신분석 전문의인 김혜남 씨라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하는 것, 그것은 나와 다른 사람이 이어지는 길이며 나와 다른 사람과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공유되는 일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믿음으로 걸어가며 사랑하며 또 사랑받는 교우들 되시기 바랍니다. 명절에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날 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전할 수 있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있기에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을 통해서 다른 이들을 살게 하는 복된 삶이 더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